원목사와 성경 읽기 고린도후서 4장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함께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은 질그릇에 담긴 보배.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웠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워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이 고린도후서 4장은 소제목이 질그릇에 담긴 보배를 말합니다. 그러면서 전반부에 아주 중요한 우리가 전도자의 철칙, 전도자의 사역의 아주 대명제가 오늘 또 말씀으로 나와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좀 함께 보면서 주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의 이 직분, 사도의 직분이죠. 의의 직분이요. 그리고 하나님의 귀한 새 언약의 일꾼의 직분입니다. 긍휼하심을 받은 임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한. 자, 우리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첫 번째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합니다. 그리고 그 직분의 역할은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 복음을 전하면서 참 중요한 직분의 역할이 무엇인가? 여러분, 우리가 맡은 직분의 가장 중요한 것은 정직함입니다. 그러니까 직분을 과장해서 안 되죠.
내가 하나님의 받은 직분과 하나님의 받은 은혜가 요만큼인데 그걸 마치 이렇게 뻥튀기해서 내가 이런 자처럼 그런 것 참 정말 주의할 것이죠. 이게 사실 목회자들 속에는 있거든요. 내가 누군데, 내가 누군지 알아? 이런 느낌들. 뭐 목회자만 있겠습니까? 모든 사람들 속에 갖고 있는, 숨어 있는 거죠. 근데 그런 것들을 버리고 우리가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합니다. 또 한 가지, 하나님 말씀을 혼잡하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혼잡이란 게 뭘까요? 요렇게 진리는 제가 아무리 봐도 단순해요. 하나님 말씀은 복잡, 단순합니다. 근데 그 말씀을 비비 꼬는 이런 것들, 막 그냥 막 이상한 것들을 막 집어넣고 하는 이런 것들 별로 좋은 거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말라. 그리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라. 근데 문제는 자, 3절. 만약 우리의 복음이 가리웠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워진 것이라. 그 중에 이생의 신이 믿지 아니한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 하나님의 영광이니라. 우리가 참 중요한 것, 왜 믿지 못하는가? 여러분, 믿지 못하는 복음이 가려진 것은 망한 자에게 가려졌는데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왜 사람들은 믿지 못하는가? 그렇죠. 요것 때문에. 이생의 신이 믿지 아니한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하려면 제일 중요한 것이 뭡니까? 중보기도예요, 중보기도. 그러니까 전도하는 이에는 전도 나가서 현장에 사는 사람이지만 또 한 가지 중보기를 계속해서 영혼을 구하는 중보기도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사실 전도를 둘씩 나가는 게 성경적, 그러니까 우리 집이 둘씩 보냈던 둘씩에 한 사람이 복음을 전하면 한 사람은 똑같은 말을 하는 것이라 뒤에서 옆에서 중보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이 생의 악한 신, 귀신 이런 뭐 악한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광채가 그 영혼 속에 전달되면 믿으니까 그거를 혼미케 하는 거예요. 마음을 혼미케 해서 믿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정말 중요한 말씀 5절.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하노라. 여러분, 전도는요, 참 중요한 두 가지 대전도자의, 전도 사역자의 명제가 있어요. 즉 전도의 사역자의 철칙이죠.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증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주되신 것을, 그러니까 예수를 전하는 거예요. 예수가 주, 예수가 그리스도, 이걸 전하는 것이고, 또 한 가지, 예수를 위해서 우리가 너의 종이다. 이건 절대 교만하거나 갑질하거나 높은 위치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두 가지가 전도 사역자의 어쩌면 대명제요 철칙 같은 것입니다. 두 가지입니다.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가 주되심을 증거하는 것이고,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전도하는 자들이 그들의 종됨을 우리가 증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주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렇게 하면 어떤 역사가 일어날까요? 이 역사, 어두운 데 빛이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여러분, 창세기 1장에 빛이 있으라. 하나님이 태초에 처음 창조할 때 빛이 있으라, 그 빛 있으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 그것을 우리 마음에 이렇게 복음을 전할 때 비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들임을 당해도 망하지 아니하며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진 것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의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느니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이 고린도서 4장의 이 뒷부분 참 중요한 거죠. 뭐라고 말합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여러분 예수, 보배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보배를 질그릇은 뭡니까? 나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질그릇, 그러니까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를 가졌다. 그러니까 성도는 뭐냐? 자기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를 가졌습니다. 근데 이 보배를 가진 이유가 뭘까요? 이는 능력이 심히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해요. 여러분, 전도자의 마지막까지 가장 귀한 것이 뭘까요? 내가 복음을 전하였지만 그 모든 복음의 역사와 능력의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이걸 착각하면 안 되죠. 모든 은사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고, 모든 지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고, 모든 역사 하나님이 이루신 것이지 내가 하는 것. 근데 내가, 내가, 내가 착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정말 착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없습니다. 주님이십니다. 그것이 사역의 끝까지 마지막까지 지켜나갈 원칙입니다. 왜? 말씀에 이 보배를 질그릇에, 보배는 예수 그리스도고 질그릇은 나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중요한 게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를 내가 담고 있어서. 근데 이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참 놀라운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교만하면 안 되고요. 자기가 잘남을 자꾸만 드러내면 안 됩니다. 높이는 것을 하나님 높여주시면 높인 거예요. 하나님이 높여주자면 내가, 네? 이런 유혹이 항상 있어요. 저도 그런 게, 왜 제가 저라고 그런 게 없겠습니까? 네? 어떻든 의식하면서 죽이고 죽이고 낮추고 낮추는 것뿐이지, 왜 사람은 드러나기를, 왜 내가 이런 과실을 왜 그런 마음이 없겠어요? 근데 철두철미하게 몸부림치면서 안 하고 싶은데도 어디 보면 나도 내가 내가 <laughs> 이런 것이 있어요. 정말 조심할 문제고요. 그러면서 보배를 질그릇에 가진 우리 속에 어떤 은혜가 있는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사방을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 당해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바퀴를 봐도 버림받지 아니하고, 거꾸리 틈을 당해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의 죽음에 넘겨주면 예수의 생명이 우리 죽을 육체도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내가 내 질그릇 같은 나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를 담고 있으면 어떤 사람이 우리 우겨싸고 뭐 거꾸로 뜨고 별 난리 없어도 우리 절대 그런 것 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은 몸을, 죽을 몸을, 우리 예수의 죽을 몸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이 우리 몸에 나타나는 것. 여러분, 예수 십자가의 공로는 항상 우리 속에서 당신의 놀라운 생명이 나타나기 위한 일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12절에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니라. 여러분, 내가 예수의 십자가의 죽으심, 예수의 죽으심을 나의 몸에 짊어질 때마다 나를 통해서 사망을 내가 짊어지는 것 같지만 사실은 내 안에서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시니까 예수와 함께 우리도 또한 다시 살릴 것을 다시 살리라. 너희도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할 줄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욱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러면서 그 다음 단락 마지막, 그러므로 우리 낙심하지 않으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니라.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보이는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놀라운 비밀이 뭘까요? 우리의 겉사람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후패, 점점 시들어가고 힘들어갑니다. 근데 여러분, 믿음은 어떻게 사는 걸까요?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일생 속에 이 말씀의 약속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참 멋있는 말씀하죠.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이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합니다. 여러분, 환난 대단하게 생각하는 것처럼 이게 아니, 또 환난은 성경에 약속했어요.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 근데 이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꼭 해라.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다. 왜? 보이는 것은 잠깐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너무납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믿는 믿음의 성도들의 신앙의 달려감의 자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고린도후서가 우리에게 말하는 귀한 한 가지, 전도자, 전도사역자의 가장 기본적인 철칙과 대명제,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주되심을 전파하는 것이고, 또 한 가지 예수를 위해서 너희에게 우리가 종됨을 증거하는 것, 이게 귀한 은혜라는 것. 우리는 우리의 질그릇 안에 예수의 보배를 담고 있다는 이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고린도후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놀라운 핵심입니다. 원목사와 성경 읽기 고린도후서 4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